아, 자, 오늘 이거 뭐냐? 귀멸의 영혼 2탄. Let's go.
물 좀 마시라니까.
제가 그때 이후로 한번 해봤거든요.
또 두 개 키우는 거 봐. 또 두 개.
아, 영상 찍어야 돼.
하나만 키지.
탄지로 고퀄리티 받았어요. 뭐 볼게요. 탄지로 고퀄리티요. 보셨다시피 저렇게
엄마 벌써 왔어? 응?
12 GN 아니 12 없고요.
엄마 왔니?
결정 이렇게 룰레 룰레 돌리기 돌리기.
문 닫고 이렇게
자, 고퀄리티요. 영웅 이야기 때문에 한번 가볼게요. 뽑기 하러 4번? 오케이. 여기서 뽑기를 하거든요. 근데 제니찬 렌고쿠? 처음부터 중복이 나왔다는 건 뽑기 말라는 뜻입니다. 10레벨이 안 되기 때문에 이거 보여드릴게요. 고퀄 탄지로입니다. 이게 보시죠. 스킬도 진짜 멋있어요. 자, 보실까요? 갑니다. 3도리요.
나도 한번 불러보자. 쭉쭉 올라 쭉쭉 올라 장대 양봉. 아, 예, 저기 그러니까 몇 달만 빌려주세요, 영감님. 영감님.
아흐 1.4K도 그냥 컷.
아, 나 정말 이 황당이 구두쇠 같은 영감 이거. 이렇게 매정하게 나온다 이거지.
다음은 없는데 스시로 필요 없습니다. 그래, 이 장고 규가이 끝내자.
웬일 몇 도시도 아닌데. 조경준이 정말로 돈을 메꿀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? 그래서 원래 대책을 마련하셔야죠, 대책을. 아, 그래서 지금 백방으로 알아보고 있는 중이잖아. 나도 조경준이도.
여기 찐탄지로님과 함께 1K를 한번 제가 뽑아볼게요. 겁나 끈질기죠? 이 자식은 제가 스킬로 한번 제거해버릴게요.
세상에 없던 치킨 세척기에 LG듀어스 모두제 컬렉션.
스킬로도 제거가 안되네. 그러면 계속 해볼까요? 아, 행운!
전화로 신청하시는 모든 분께 통 크게 무료 체험권 법무장관에 지내신 분으로서 보면은 부끄러운 고위공직자의 모습이라고 봅니다.
이게 몇 단이냐면 3.1인데 한 1. 몇 K 정도가 데미지가 들어가네.
정말 그 알 수 없는 어느 그 학생인가는 피해를 봤을 텐데 그 피해본 학생과 그 가족에 대한 그리고 또 그 상실감을 느낀 수많은 청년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송구하다라는 이런 미안함 표현을 못할 망정 본인의 딸만 생각해서 본인의 딸만 돌이킬 수 없는 그 피해를 생각합니까?
좋아요. 1.1K이기 때문에 가서 뽑기를 하겠습니다. 7분. 행운이 7분. 갑시다.
정말 돌이킬 수 없는 피해를 입은 청년들이 얼마나 더 많습니까? 이런 측면에서 조국 전 장관께서 조금 더 열린 자세로 좀 성찰하는 계기를 가지셔야 된다.
죽고 죽고 죽고.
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알겠습니다. 최상 고려대가 선거 결과 보고 결정하진 않았다. 그 정도로 위안 삼는 거밖에 안 되겠네요. 그 전에 일단 결정을 내렸다고 하니까요. 근데 고려대 처분에 대해서 많은
너 찍고 있니?
저기는 신호. 아니?
것 같습니다. 한편 한영외고 조민 씨가 나온 학교인데 지난달 23일 학업성적관리위원회를 열어서요.
제발 렌고쿠 떠라. 1K가 좋았어.
조씨 생활기록부 정정 여부에 대한
히시바라 이노스케.
앞서 조국 전 장관 이 승단이죠.
네즈코. 탄지로. 아, 이거 말고. 영어급 탄지로 없냐? 히시바라 이노스케 또 나왔습니다. 이번에 기회 행운 6번. 하시바라 이노스케 또 중보. 네, 또 좋고 또 좋고. 야바? 야하바? 마지막 기다 가자 그냥. 아, 또 탄지로 물지로. 자, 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!